아누비스 신전에 진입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두피 좀 잡아줄래 이거? 두피 노스킬인데?
쉣.
나이스.
위도 훅 빠졌다 오른쪽에.
다리 어그로 계속 뺄게.
어어어.
위도 브리핑 해줘.
위도 저 왼쪽 이 층.
오른쪽 아니야?
아 오른쪽 오른쪽 이 층. 내 기준이었어 방금. <laughs>
나 이거 삼 층 어그로 쭉 끌릴 거야 이제.
알았어. 잡아줄게.
야 아나 필. 아.
위도 컷.
위도 컷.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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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아나 진짜 필. 아나 진짜 필. 아나 진짜 필. 루시도 필.
어, 야 뒤에 시그마.
루시도 필. 야 힐러 다 필. 힐러 다 필.
루시오 컷. 와 이거 이게 야.
저것도 필. 야 왜 이렇게 필을 못 잡아?
떨모님이 나한테 먼저 다이다이를 신청했는데? 저 삼 층 올라가? 삼 층 끼워 죽겠는데?
아 위도 계단 위도 계단 부숴줄게.
너 되거든?
루시오 두피도칸, 루시오 피도칸. 피도컷.
야 위도 잡아줄래?
우후.
야 아나 방 안에 혼자 있, 아니 오른쪽 혼자 있다. 잡아줄게.
컷.
시그마? 시그마 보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필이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우리가 리스폰 짧으니까 바로 갈만해.
루시우를 못 보냐 우리가.
진짜 가, 바로 갈만해.
호구 뒤에 호구 뒤에 호구 뒤에.
아까전처럼 위도우만 보고 바로 시작하면 할만하거든. 오 뒤에 간다.
호구니 방금 밑에 밑에 있다.
맥주님 조심. 시그마도 같이 가. 시그마도 같이 가. 조심.
호컷.
위도 맞 밀어냈어.
빛깔 컷. 아 컷 못했다 이거. 아 이거
알아 알아 잡았어. 알아 잡았어. 해봐 해봐. 아 둘 잡았다.
둔필 둔필인데?
힐 없어 얘. 셋 없다.
나이스.
세 명 없어. 세 명 없어. 세 명 없어. 야 애쉬 컷이야. 애쉬 컷이야.
시그마 정면, 시그마 정면.
아아
압박 가능한 사람 시그마 정면.
아, 나, 나, 다, 애쉬 필이야.
시그마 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다.
나이스. 비트 썰었다.
애쉬 썰었다. 더 애쉬부터 애쉬 필이야. 나이스.
호그 밀어놓게, 호그 밀어놓게, 호그 밀어놓게, 호그 밀어놓게. 뒤로. 공 끌었어.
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야, 시그마 없다, 시그마 없어. 시그마 잡았어.
둔필 들어온 거.
두피, 두피, 두피. 두피 피반이야.
컷. 나이스. 후!
무조건, 무조건. 해보자.
와 떨모 씨부리 아프다.
알아봐야지. 야, 루시오 힐베다.
나이스.
아 루시오 잡을 때마다 teabagging 할 겁니다. 진짜 아낌없이 할 거야 진짜 teabagging.
위도 없어, 이제 좀.
내 엉덩이 자국이 얼굴에 남을 때까지. 지금 루시오
나노기 때문에.
와 아파라.
선글라스 쓰고 있죠? 녹색 선글라스? 저 선글라스 부서질 때까지 합니다.
겐지 컷.
호컷.
피 같이 봐줄래요? 저 피, 피반인데 저거?
나 루시오 잡을 거야! 방해하지 마 저거.
루시 피, 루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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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이야.
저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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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아!
나이스 실크로.
나이스! 피가
됐다. 아, teabagging.
야, 개피 없, 개피.
Yes.
몽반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니 실크로님 저한테 그렇게 인성질 하시더니
아니, 제가 먼저 인성질 당했지 않아요? 누가 먼저 했죠?
아
누가 먼저 앉았다 일어났다 했죠?
<laughs> 아니 세상에, 아니 어떻게 그 과연 호그로 그 포지 잡는 사람이 어딨어요. 막 호그가 막 이 층에 있어. 나, 나 그런 거 처음 봤어.
루시오로 그 포지 잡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남이 사, 사돈 남 말하면 진짜로.
뒤로 돌아와.
위도우만 좀 봐주면 내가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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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싫어요?
계속 계속 괜찮 괜찮 괜찮.
레킹 뒤로 도는 거 보고 있을게요. 정면만 봐봐요.
계속 밀고 있어 이거. 볼 볼 볼 낙사인가?
와우!
아 까비야.
아니야, 낙사 아니에요, 낙사 아니에요.
아 위도 자 위도 자 위도 밑에 위도 밑에 야 위도 밑에 자.
위도 지하에 잔다. 위도 지하에.
아, 이 정도면 이제 제가
한번 더 밀어야 돼 이거. 얘네 우리 뒤로 갔다 이거.
내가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이번 거 오는 거 한번 끌어볼게요. 아니?
<laughs> 우리 겐지 없어졌다 야.
캔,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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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나이스 그래.
여기 뭐야?
레킹 필, 레킹 필, 레킹 컷.
이거 이거 볼 볼 볼 볼 볼 볼개피 볼개피. 나이스 그래.
위도우만 좀 봐줘 위도우만.
레킹볼도 오른쪽 돌아오는 거 조심. 이 층, 이 층 위도 자리만 먹어줘요.
이거 위도 조심해요 위도.
메르시 컷.
공격 안 조심해요.
정크 온거.
정크 지하 있고.
일단 볼 낙사. 어, 안 떨어졌네?
위도 컷.
볼, 볼, 볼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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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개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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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볼, 볼. 아이 자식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망자 이거.
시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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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마워.
나이스!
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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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컷.
아, heal pack. 이거 누가 먹었구만.
나이스.
컷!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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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있다.
어, 뭐 정크 정크 거기 안 했어요.
컷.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다, 좋다.
목소리가 다 들려버렸네.
위도우만 봐줘 위도우만 위도우만 봐줘.
뭘 뭐야 이거. 어 나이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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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볼 뭐야, 돌아가! 돌아가! 어딜 들어오려고.
안돼 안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성지기 먼저가 아니.
아, 짧아.
덩크 타이어 조심하고.
썼는데.
저, 아 지하 지하 위도 지하 위도 지하 위도 봐야 돼.
얘네 이 자 폭탄.
키트님 위도 봐야 돼.
야 지하 뭐야 지하 뭐 있어. 지하, 지하 뭐 있어.
위도 컷.
아 지하 위도 확인. 나이스.
위도 지하 메르시가 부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밥 던져줘 말아.
오케이 붙어요 붙어요.
아, 메르시 반, 메르시 반.
라인 붙어요. 아 뭐야 아까 안 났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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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나이스 컷.
나이스.
이거 볼 볼 볼 볼 볼.
나이스. 이거 말 테니까 공 알아 채우고 싶은 사람 채워요. 레킹.
볼 사운드 뭐야?
아우.
아 이거 밀지 말걸 그랬나?
어?
아 볼 낙사 볼 낙사.
<laughs> 하나 집어 던진다 내가 이번엔.
조심해요. 이제 나올 거예요, 상대.
시그마!
나이스 그래.
어서 가고!
아다다다다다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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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예예예예! 왜, 왜, 나 왜 그래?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존나 물리는데.
어 나이스.
Nice nice nice.
위에? 야, 나 나만 물리는 거야, 지금?
거점에 레킹 거점에 레킹 거점에 레킹.
거점, 얘들아, 거점 좀 봐봐.
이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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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나이스. 야, 루시오가 둠피보다 더 빠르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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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볼개피 볼개피 볼개피.
볼컷 볼컷. 이거 말 테니까 힐 한번 해줘요 하나님.
시그마 켜줘 시그마 켜줘. 시그마 이거 썼다.
아! 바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우!
정크랫 좀 올라갔음.
레킹 끝!
손보냈어.
레킹볼 레킹.
아, 어디서 근데 정정당당 소리 들렸는데?
정정당당하게.
파이트! 이렇게 거예요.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메르시필 메르시필.
어, 에스 까불래? 나이스, 나이스.
이런. 어, 뭐야.
야.
아, 나이스!
제제!
아, 지지. 수고했습니다.
땀은 듀오 하실?
어?
어, 듀오 하실? 오케이, go. 아! 선, 선 넘네.
저 오리사 좀 해봤거든요.